로스트 미디어란 지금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거나 혹은 일부만 볼 수 있게 된 자료들을 뜻합니다. 또 분명 존재하기는 하지만 아주 제한적인 환경에서만 확인이 가능한 것들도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런 제한적 환경을 말하자면 역시 군대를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군대와 관련된 몇 가지 로스트 미디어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999년 국방부에서는 전군에 책을 한 권 보급하는데요. 책의 내용은 장병들의 대적관을 고취시키는 그런 일반적인 정훈교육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책은 여느 국방부 작품들과는 좀 다르게 만화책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또 하나 특기할 만한 요소가 있었습니다. 책 안에 인기 아이돌 그룹이 등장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아이돌 그룹 핑클이었습니다. 국군 장병들이 좋아하던 당시 그룹을 만화에 등장시켜서 좀 더 군인들이 책에 관심을 갖게 되고 자연스럽게 책을 완독하면서 다시 한번 주적이 누구인지를 상기시킨다는 취지였다네요. 그래서 전군에 보급된 책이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책의 제목은 핑클도 아는 국군의 주적. 제목이 참 길다고 생각이 들죠. 정말로 핑클의 멤버 4명이 전부 등장합니다. 만화의 그림체는 군 장병들에게 맞추기 위해 진지한 극화체로 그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 기묘한 점이 있었는데요. 핑클 멤버들의 모습이 도대체 누가 누군지 전혀 알 수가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극중 대사를 통해 누가 누구인지 설명은 나오는데 실제 멤버들의 모습과는 정말 너무 달라서 이 캐릭터가 누구인지 알아보려면 페이지를 앞으로 다시 넘겨서 설명을 한 번 더 확인하는 방법밖에는 없었다네요. 작중에 등장하는 군인 캐릭터는 4명입니다. 육군을 대표하는 오개념 병장, 해군을 대표하는 정학도 상병, 해병대를 대표하는 김메달 이병, 공군을 대표하는 강정보 일병인데요. 이 작품을 공개한 게시물의 내용에 따르면 이 네 사람이 각 군을 대표하는 병사로서 핑클과 서로 데이트도 하고 주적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나중엔 방송에 출연해 퀴즈도 푼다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퀴즈의 우승자는 옥주현 씨와 김메달 이병인데요. 늦었지만 두 분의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일단 정훈 교육용으로 배포했던 자료다 보니까 내용 자체는 상당히 충실하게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군에서 가르치는 대적관 등의 개념이 꽤 잘 들어가 있어서 그대로 다시 출간해도 될 정도라고 하네요. 다만 자칫 딱딱해질 수도 있는 내용을 만화로 풀어낸 시도는 당시의 국방부 분위기를 생각해 본다면 나름대로 파격적인 선택을 벌였던 작품이었습니다. 예전에 모 방송에서도 이 책에 관해 다뤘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 만화가 출간되던 당시 핑클의 매니저를 맡고 있던 관계자가 정말 이 만화책의 실물을 보여줬던 적이 있었습니다. 관계자가 방송에 나와서 풀어놓은 이야기는 조금 놀라웠습니다. 핑클 멤버들은 이 만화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다는 것입니다.
일단 정말 핑클 멤버를 등장시킨다는 점 때문에 함부로 초상권 등을 사용할 수가 없었기에 국방부에서 당시 소속사에 협조 공문을 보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허락을 맡은 뒤에 만화를 제작했지만 정작 멤버들은 이 사실에 관해 몰랐을 것이라고 합니다. 재밌게도 이 방송의 진행을 맡았던 패널 중에는 핑클의 멤버였던 이효리 씨 본인이 있었는데요. 정작 이효리 씨는 이 책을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다고 하며 처음에는 이 책이 합성이나 가짜인 줄로 알았다가 방송 말미에 실제로 책이 존재했던 것을 보고 꽤 황당하기도 하고 또 재밌어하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 만화 속 캐릭터들이 대체 누가 누구인지 본인조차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네요. 여담으로 이 방송이 방영된 시기가 2006년이었는데 이 책이 처음으로 보급된 것이 1999년도여서 그런지 당시 막 휴가를 나온 장병들에게 인터뷰해본 결과 장병들 역시도 이 만화의 존재를 잘 몰랐다고 합니다. 약 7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의 인터뷰여서 2006년도의 현역들에게는 생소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아마 군대 내부용으로 출판한 책이기도 하고 해서 현재는 일반적으로 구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만 미디어 등에서 조금이나마 그 흔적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군대를 소재로 한 영화가 한국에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대개의 군대 영화들과는 다르게 군대 내부의 이야기를 꽤 솔직하게 전했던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2005년에 개봉한 윤종빈 감독의 용서받지 못한 자입니다. 이 영화는 사실 윤종빈 감독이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소규모 자본으로 만든 졸업영화이자 독립영화인데요. 당시 군대 내부의 현실을 잘 그려냈다는 평을 받으면서 지금까지도 자주 회자가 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 영화로 인해 또 얼굴을 알렸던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영화배우 하정우 씨인데요. 하정우 씨는 이 영화를 통해 신인상을 받기도 했고 또 리얼하게 극중 인물 유태정을 연기해서 관객들에게 연기가 아니고 진짜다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인물은 또 다른 캐릭터인 허지훈인데요. 바로 이 영화의 감독인 윤종빈 씨가 직접 맡았던 배역입니다. 그런데 하정우 씨가 연기했던 군대 관련 영화는 사실 이 영화 하나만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하정우 씨가 영화에 출연한 필모그래피를 보면 2003년도에 개봉한 마들렌이 그의 첫 영화 데뷔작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보다 앞선 1999년 이미 영화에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 영화가 바로 군대를 소재로 한 영화 크레파스입니다. 많이 알려지지는 못했지만 하정우 씨는 군대 관련 영화를 10편 정도 찍었다고 하는데요. 크레파스가 사실상 진짜 영화 데뷔작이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실제로 군복무 중에 촬영한 영화였다고 하네요. 이 영화 크레파스에 관한 정보가 너무 없어서 대강적인 줄거리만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영화에는 두 사람이 주인공으로 출연하는데요. 하정우 씨 그리고 또 다른 배우 이종수 씨가 출연합니다. 이종수 씨는 극중 재벌가의 자제로 출연하고 반대로 하정우 씨는 조금 어려운 형편을 가진 인물인데요.
이종수의 캐릭터는 군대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이를 본 하정우의 캐릭터가 정신 차려야 된다는 조언을 남깁니다. 나중에 이종수의 캐릭터는 행군을 하다가 실수를 저질러서 선임이었던 상병에게 구타까지 당하게 되는데요. 참지 못하고 결국 똑같이 주먹으로 되갚아주고는 처벌이 두려워져 탈영을 하게 됩니다. 도주를 하던 도중 자신을 찾으러 온 병사들에게 자수하고 결국 문제를 일으켰던 선임 상병과 함께 군 교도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정말 줄거리를 대강 적게 되었는데요. 군대 내부에서만 종종 보여졌던 작품이었다고 하니 영화에 관한 정보가 정말 너무 없었습니다. 한국 영화에 관한 대다수의 정보가 담긴 한국 영화 데이터베이스에서도 이 크레파스에 관한 정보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군 시절 이 영화를 본 적이 없다 보니 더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게 아쉽네요. 2008년 하정우 씨가 어느 신문사와 가진 인터뷰에서 이 영화 크레파스에 관한 언급이 짧게 나오긴 합니다. 당시까지도 군대에서 틀어줬다는 이야기를 짚어보면 아마 2008년까지도 종종 보여주기는 했던 모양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현역 시절 이 영화를 보셨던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앞서 말씀드린 국방부 제작 만화도 그렇지만 이 영화를 공개적으로 구하거나 따로 감상하기에는 지금 시점에서는 꽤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아마 또 다른 작품들도 비슷한 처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혹시라도 얼마 남지 않은 사본들마저 사라지게 되면 영원히 로스트 미디어로 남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군대 관련 로스트 미디어는 앞선 소재들과는 다르게 어두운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일어난 범죄와 연관된 이야기여서 다크 로스트 미디어로 분류를 하는 게 맞을 듯 하네요. 여러분은 혹시 2014년에 군대에서 벌어졌던 28사단 의무병 가혹행위 사건에 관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잘 모르실 수도 있겠는데요. 더 널리 알려진 이름인 윤일병 사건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마 확실히 기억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을 것입니다. 해당 사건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는데요. 1993년생이던 당시 20세의 고 윤모 일병이 집단 구타 및 괴롭힘을 지속적으로 당하여 결국 목숨을 잃게 되었으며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의 여러 은폐가 시도되었다가 나중에 사건의 모든 전말이 밝혀졌던 사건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충격을 줬던 것은 이 사건에 가담하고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중에 병사들만이 아닌 하사까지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건 초기에 가해자들은 생활관에서 회식을 하던 중 고 윤일병이 음식을 먹다가 갑자기 기도가 막혀서 의식을 잃게 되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여러 가지 증인과 증언들이 나오면서 이 사건에 사실 잔혹한 진실이 숨겨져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고 윤일병의 몸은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몸 전체가 성한 곳이 하나도 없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부검 소견에 따르면 단순히 짧은 시간에 가해진 것이 아닌 지속적인 폭행이 확실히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나중에 가해자들의 진술에 따르면 고 윤일병에게 설명하기도 어려울 정도의 가혹행위가 있었는데 이것이 하루 이틀이 아닌 아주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습니다.
주 가해자는 이모 병장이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가해자 이병장은 고 윤일병이 집에 연락을 할 때마다 자신의 아버지가 조직폭력배 출신이며 집에 알렸다가는 가만두지 않겠다는 협박을 일삼기도 했고, 또 혹시나 고 윤일병의 가족들이 면회를 하러 왔다가 가혹행위로 인해 몸에 남은 상처들이 보일 것을 우려하여 고 윤일병의 가족들에게 면회가 불가능하다고 직접 말하도록 지시하는 등의 부조리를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부대의 하사로 임관 중이던 유모 하사는 이런 가혹행위가 벌어지고 있는 것을 알면서도 아예 묵인하고 방관하기도 했던 전례가 있었으며, 심지어 일부 행위에는 가담을 하기도 했었다고 알려져서 군 간부가 병사들과 이런 짓을 저질렀다는 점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사라져버린 중요한 자료들이 있었는데요. 고 윤일병이 숨지기 전까지 작성하던 수첩이 그것입니다. 이 수첩 안에는 그동안 고 윤일병이 복무를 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과 해야 할 일들, 그리고 개인적인 일 등에 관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었는데요. 이 중에는 가족들과 함께할 외박이라거나 면회 일정 등에 관한 기록도 있었습니다. 또 이런 기록들 중에는 고 윤일병이 당했던 가혹행위 등도 분명 존재했을 것이란 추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기록들이 상당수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더 많은 내용이 적혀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가해자들이 자신들의 범죄를 조작하고 은폐하기 위해서 고 윤일병의 소지품까지 전부 꺼낸 다음 늘 가지고 다니던 이 수첩에서 문제가 될 내용을 발견한 뒤에 쓰레기장에 버리는 등의 만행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나중에 군 수사당국에서 쓰레기장을 조사하면서 고 윤일병의 수첩 중 사라진 일부를 확보했는데요. 가해자들에게 이에 관해서 물었지만 이들은 그저 고 윤일병에게 암기사항을 알려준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가혹행위로 비춰지게 될까봐 폐기한 것일 뿐 다른 내용은 없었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딘지 석연찮은 점이 많았습니다. 이들의 진술을 그대로 믿기는 어려웠는데요. 왜냐면 이들은 처음부터 사건을 조작하고 은폐할 목적으로 사건이 벌어진 당시에도 고 윤일병이 숨진 과정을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사고로 보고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이런 진술 역시 조작의 가능성이 높았는데요. 수사당국에서도 당연히 가해자들의 진술은 믿지 않았고 재차 무슨 내용이 적혀 있었기에 폐기를 시도했나 물었지만 이들은 같은 내용만 반복할 뿐 입을 다물어 버렸다고 하네요. 또한 이들이 폐기한 것은 수첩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건 발생 후에 고 윤일병의 관물대를 조사해서 생전에 작성했던 A4 용지 50여 장을 빼내기도 했고, 이모 병장이 후임병들로부터 받았던 반성문들과 가혹행위 도중 찢어진 고 윤일병의 런닝 셔츠들, 그리고 유하사가 고 윤일병의 구타에 가담하며 부서진 스탠드의 파편들까지도 전부 수거한 다음 완전히 폐기하면서 증거를 인멸하기도 했습니다. 사라진 수첩에 무슨 내용이 적혀 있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영원히 사라진 셈이었습니다. 어쩌면 가해자들이 밝혔던 그동안의 가혹행위뿐만이 아닌 그 이상의 행위들에 관한 내용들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혹은 가족들에게 하고 싶던 말이 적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가해자들은 끝까지 자신들의 악행을 축소하려는 비겁한 마지막 시도를 벌였던 것입니다.
결국 고 윤일병이 남겼던 마지막 메시지는 비극적인 로스트 미디어가 되고 말아버렸습니다. 군대라는 곳은 폐쇄적인 환경 특성상 여러 가지 로스트 미디어들이 자주 발생하고는 합니다. 현재도 가끔씩 군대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들 대부분은 바깥으로 새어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마지막 고 윤일병 사건과 같은 안타까운 사례들은 정말 투명하게 밝혀져야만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로스트미디어 대한민국 국군편이었습니다. 오늘 미스터리 어떠셨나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에 방문하셔서 더 많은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미스터리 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